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제로 불리고 있는 리켐비를 육백오십만 환자들과 수천만 명의 잠재 환자들이 쉽게 구해 사용할 길이 열렸습니다. 에프디에이는 올 일월 임시 승인했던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제인 리켐비를 전면 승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에프디에이가 전면 승인한 것은 그만큼 장기적인 약효가 검증돼 대중에게 더 광범위하게 공급하도록 허용한다는 의미를 띠고 있습니다. 특히 에프디에이의 전면 승인으로 값비싼 리켐비를 이제 육십오 세 이상의 노년층과 장애인들이 이용하고 있는 메디케어에서 약값을 커버해주게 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이미 메디케어 당국은 에프디에이가 칠월 육일 정식 승인하게 되면 알츠하이머 치료제인 리켐비부터 Part B 가입자들에게 약값을 커버해줄 것이라고 공표해놓고 있습니다. 이십 년 만에 더 약효가 좋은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제로 간주되어온 리켐비가 에프디에이의 전면 승인을 받고 곧바로 메디케어 Part B에 의해 비싼 약값을 커버받게 돼 널리 이용되고 부담이 가벼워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리켐비는 한 달에 두 번 주사하는 약품인데 일 년 약값이 이만 육천오백 달러나 듭니다. 다만 메디케어 당국은 리켐비 약값을 커버받으려면 의료진에 의해 환자 데이터를 등록해야 한다고 요구해놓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알츠하이머 협회에서는 이 등록 의무화도 부과하지 말아야 더 널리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수정을 촉구해왔습니다. 리켐비는 이십 년 만에 치매 치료제로 승인받을 만큼 기억력과 인지능력 쇠퇴를 지연시켜주는 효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연방 당국에 의해 최종 인증받았습니다. 바이오젠사의 리켐비는 두 차례 임상실험에서 초기 치매 환자들의 기억력과 인지능력 쇠퇴를 이십칠 퍼센트나 늦춰주는 것으로 나타나 에프디에이가 올 일월 긴급 승인한 데 이어 칠월 육일 정식 승인한 겁니다. 의료 전문가들은 리켐비가 엄밀히 말하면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제는 아니라 기억력과 인지능력 쇠퇴를 늦춰주는 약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. 즉 초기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들이 주사를 맞게 되면 기억력과 인지능력 감퇴를 수개월 늦춰주는 것으로 임상실험 결과 확인됐습니다. 씨비에스 뉴스는 초기 알츠하이머 환자가 리켐비를 주사 맞을 경우 운전할 수 있는 기간을 육 개월 정도 늘릴 수 있다고 보면 된다고 전했습니다. 그럼에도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과 장애인 등 육천오백만 명이 등록돼 있는 메디케어에서 새로운 알츠하이머 치료제의 고액의 약값을 커버해주게 돼 새로운 치매 억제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. 미국 내 육백오십만, 지구촌 삼천만 명의 치매 환자들과 그 가족, 시니어들에게 치매 치료의 신기원을 열기 시작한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는 평가하고 있습니다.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안혜련입니다.